예전에 동춘 서커스단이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을 사람들이 그것을 처음 봤을 때는 이제 신기해하고 재미있어 했죠. 근데 이제 공연이 이제 계속 동일한 패턴으로 이제 돌아가기 시작하면서 사람들이 외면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재미가 없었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더 열심히 했습니다. 근데 그것이 해답이 아니더라는 거죠. 해답은 달라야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폴더 핸드폰 들고 계시는 분이 계신가요? 있으시죠? 근데 이 핸드폰 폴더형의 핸드폰이라고 얘기하는 이 핸드폰이 극점을 달했을 때 미국에 있는 애플사에서 아이폰이라는 스마트폰을 딱 끄집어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센세이션을 일으키게 되죠. 충격을 받았죠. 어떻게 보면 좀 문화적인 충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요, 이 서커스가 사양길로 들어갔을 때 이 서커스에다가 스토리를 집어넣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세련미를 좀 동원하고요, 예술성을 좀 집어넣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끄집어내왔던 이름이 뭐냐 하면 태양의 서커스입니다. 이것은 조금 잘한 것이 아니라 전혀 다른 서커스였다 그래요. 차원이 달랐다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교회의 문제는 이제 말씀이 조금 더 좋아서 해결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여기 지난주 오셨다가 처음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잘 모르시면 그냥 모르시면 됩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 교회가 이웃을 조금 더 잘 섬긴다고 해결되지 않는다고 그럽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근본적으로 차원이 다른 모습의 교회가 되어야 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다른 모습의 교회, 이것은 복음의 본질을 회복해가는 교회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어쩌면 처음에 이 땅에 교회가 들어오고 또 복음이라는 것이 예수님 당시에 제자들을 통해서 교회라는 것이 생겨졌을 때 그때부터 그때 있었던 순수하게 아무것도 없고 그 안에 이해타산이 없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던 그 모습이 교회 안에서 회복되어지는 그 교회의 본질이 회복되어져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것을 다른 모습의 교회라고 얘기합니다. 이번 총회 주제는 그리스도인 복음으로 사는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에 총회장이 되신 그 경주제일교회 정영택 목사님을 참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나쁜 이야기 아닙니다. 저희들이 노회를 할 때 한번 이분이 오셨어요. 부총회장일 때 오셨는데 이렇게 노회를 모이면 거기 누가 모인지 아세요 혹시?
목사님들과 장로님들이 모이시거든요. 여러분 가끔씩 예배 드릴 때 핸드폰 켜놓으시죠? 그래서 소리 들리잖아요. 목사님과 장로님들이 교회에서 누가 핸드폰 소리 딱 나면 딱 째려보죠. 딱 째려보지 않습니까? 근데 노회장을 가니까 그분들이 <laughs> 핸드폰 소리가 들려요. 그러니까 이 정영택 목사님이, 저는 이제 목사가 되고 나서 노회를 많이 갔지만 그분같이 이야기하시는 분 한 분도 본 적이 없습니다. 딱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끄라고. 지금 예배 시간 아니냐? 왜 켜고 있냐? 당신들이 교회 가서는 교인들이 핸드폰 켜놓으면 소리 나면 이야기하는 사람들 아니냐? 그런데 우리가 노회장에 왔다고 해서 여기서 이렇게 하면 우리가 무슨 이야기를 할 거냐? 그래서 책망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참 좋았어요, 사실은. 아, 우리 한국에 이런 좀 깨어있는 목사님이 계시는구나. 그러니까 그 상황이나 어떤 여건에 상관없이 휘둘리지 않고 자기의 얘기를 할 수 있는 분이 있구나. 그러면 아, 우리 한국 안에 우리 통합 측의 총회는 가능성이 있다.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난 주일 종교개혁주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총회에서는 종교개혁주일을 맞이해서 총회장 담화문이라는 것을 보내왔습니다. 집사님 띄워주세요. 담화문 내가 보낸 거 띄워주세요. 이거 보십시오. 여러분 보시고 제가 읽을게요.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희망을 말하기에는 우리의 주변이 너무 어둡지 않나라고 생각됩니다. 우리는 교회의 이미지가 많이 실추되었다는 자평도 많이 했고, 교회 밖으로부터의 비난도 많이 들었고, 교회의 실추된 모습들이 세상 법정에서 방송에서 다루어지는 일들도 많았습니다. 이 시점에서 저는 우리의 개혁이 어떤 의미인가를 말씀드려 우리 신앙의 새로움을 건고자 합니다. 첫째, 개혁의 본질은 복음의 자리에 굳게 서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상황적인 것을 의식해서 그 상황이 마치 우리 신앙의 중심인 것처럼 착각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어둠, 반대, 핍박, 미혹 앞에서도 복음의 자리를 빼앗기지 말아야 합니다. 둘째, 복음의 자리는 믿음으로 의로워지는 회개와 각성임을 깊이 받아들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회개로 받아들이지 않으면 복음의 자리는 만들어지지 않고 위선이나 허위가 난무하는 종교의 자리만 있을 뿐입니다. 셋째, 복음의 자리는 영과 예배로 만드는 예배의 갱신이 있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예배는 예전으로만이 아닌 삶 속에서까지 이어지는 몸으로 산 제사가 드려지는 영적 예배이어야 합니다. 넷째, 복음의 자리는 상업화의 미혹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예수님의 성전 청결의 이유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인데 강도의 굴혈이 되었다는 데 있습니다.
루터의 종교개혁의 실마리는 당시의 신앙의 상업화에 대한 도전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교회를 자꾸만 시장화하려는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는 이런 것들을 내몰아내면 물론 그 미혹에서 스스로 벗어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복음의 자리를 되찾기 위해 복음의 재발견과 복음의 삶 그리고 복음의 확산으로 이어지는 그리스도인 복음으로 사는 사람이라는 주제가 우리 교회와 목회 현장이 되도록 해야만 합니다. 내용이 필요하신 분은 제가 나중에 프린트해서 드리겠습니다. 우리에게 생각을 좀 많이 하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회복해야 될 복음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복음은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인간이 되셔서 이 땅에 오심으로 시작되어졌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이 가운을 가지고 설명을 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네. 그거를 다시 제가 이제 말로 표현한다고 이해하시고 그냥 받아들이시면 되는데, 그 가운 벗고 했던 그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대속의 제물이 되어 주심으로 인해 우리에게는 용서의 제사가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를 우리는 보혈이라고 그러죠. 곧 거룩한 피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주님의 보혈이 우리를 덮어버렸다는 거죠. 지난주에 제가 가운을 가지고 이야기하면서 옷을 입었을 때 이것이 보혈이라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렇죠? 그 결과 주님, 지금 하나님이 우리를 보셨을 때는 우리에게서 이전과 같은 더러운 죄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흘리신 피를 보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향해서 너희가 예수를 믿음으로 이제는 너희에게 죄가 없다고 선언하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나는 너희를 의인이라고 인정한다, 선언한다라고 선포하고 계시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 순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혀져 있던 담이 무너져 내린 겁니다. 그동안 죄의 노예로 살아가던 우리가 그 죄에서 놓임을 받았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회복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복음입니다. 죄로 살아가던 우리가 죄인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의 삶의 자리가 바뀐 겁니다. 그리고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혀있던, 죄로 인해서 막혀있던 담이 무너져 내린 겁니다. 그것이 우리가 받고 있는 은혜고 사랑입니다. 이것이 복음이에요. 그래서 복음을 굿뉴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게 복음을 전해야 하는 교회는요, 교회에 부여하는 원래 능력을 회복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교회가 가지고 있는 이 능력을 회복한다는 게 뭐냐라는 고민이 생기죠. 사도행전 6장에 보면 히브리파 여인과 헬라파 여인에 대한 문제로 인해서 교회를 섬기는 문제로 인해서 갈등이 생기죠.
이 사건들을 통해서, 이 사건에서 우리에게 하나의 한 가지 통찰력을 주게 됩니다. 여기서 보면 사도는 곧 목회자는 목회자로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서라는 이야기입니다. 목회자에게는 영적인 지도자로서 영적인 은혜의 통로가 되기 위해 기도와 말씀 묵상이 일어나야 된다는 이야기고요. 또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곧 믿음과 삶의 태도에 대해서 인정받는 사람, 그리고 그렇게 인정받을 만한 사람으로 선택되어져 세움을 받았던 일곱 집사와 같은 오늘 교회 안에 있는 항존 직분자들 또한 이러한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기 위해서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성도들은 선한 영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도록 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가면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기 위한 선한 싸움들을 싸워가야 된다는 이야기죠. 이것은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일들 속에서 그냥 그 일들이 흘러가는 대로 흘러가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교회에서는 이야기하죠. 우리 신앙의 근본인 이 성경 말씀을 항상 기본으로 해서 이 말씀에 비추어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되도록 싸워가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24절부터 27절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여러분, 교회 공동체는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해서 그 몸을 이루고 있는 각각의 지체들입니다. 그 지체 어느 한 부분이 아프면 몸 전체가 아프죠. 머리부터 다 아프죠. 어디가 잘려나가면 그 고통은 말로 표현할 수 없죠. 그래서 이 몸이라는 것은, 이 몸을 이루고 있는 우리 모두의 지체는 고통을 주는 역할이 아니라 사랑하는 역할입니다. 세워주는 역할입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가 해야 될 선한 싸움은요, 사랑함이고 이해함이고 용납함이고 서로를 향해서 세워줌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주님이 우리를 교회 공동체로 부르신 목적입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서 이러한 일들을 가능하게 하는 방법은 첫 번째, 예배입니다. 예전에 어른들이 참 많이 하셨던 말들 중에 하나가 있죠. 그것은 뭐냐 하면 예배에 성공하라는 겁니다. 신학교에 들어가서 늘 들었던 이야기 중에 한 가지가 뭐냐 하면 예배에 성공하라. 그 이야기는 저 같은 목회자들한테 좋은 예배를 만들어서 교인들이 은혜 받게 하라는 그 의미도 있지만, 다르게 보면요, 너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예배에 성공하라는 의미가 그 안에 더 강하게 있는 겁니다.
예배라는 것은 하나님을 대면하여 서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의인이라고 선언하셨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것은 이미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대면하여 볼 수 있는 자리에 세워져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과거 모세가 하나님을 대면하여 보았듯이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찾아오셔서 만나 주신다는 겁니다. 아니, 이미 우리 안에 성령으로 함께 계시죠. 그런 면에서 보면 과거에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보다 우리는 더 하나님과 더 친밀한 관계 속에 이미 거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 역동성이 떨어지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일하심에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아니 매일의 여러분이 드리는 예배에서 성공하십시오. 그 예배는요, 성공해야 되는 이유는 누구를 위해서가 아닙니다. 뭐 옆에 있는 여러분 남편을 위해서, 아내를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가 아니고요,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성공하시라는 겁니다. 그리고요, 끊임없이 하나님을 향해서 대면하여 서십시오. 하나님은 이미 여러분 앞에 서서 만나기를 원하고 계시다는 사실이죠. 두 번째는 기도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기도의 삶에도 승리해야 합니다. 저는 예전에 인천에 있다가 서울로 이렇게 갔습니다. 그때가 2003년이었습니다. 2003년 12월에 인천에서 모셨던 목사님이 저한테 전화를 하셨어요. 김 목사, 인천에 담임 자리가 났는데 네가 와라. 교회가 지금 조금 어렵긴 하지만 여기서 잘 추스리면 괜찮다. 잘 될 거다. 그러니까 와라. 그렇게 얘기하세요. 그때 제 나이가 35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목사님, 담임 나가기는 너무 어리지 않습니까? 35인데. 그러니까 괜찮다. 괜찮으니까 와라. 그리고 내가 도와주면 되지 않냐. 옆에서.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때 목사님한테 뭐라고 얘기했냐면, 제가 가면 여기 남아있는 청년들은 어떻게 합니까? 자기들이 입이 좀 마음들을 모으고 스스로가 좀 움직이려고 하고 있는데, 그럼 이 청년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서 거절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도 한 12월쯤에 또 전화가 오셨어요. 지방에 있는 교회인데 네가 갈래? 담임 자리를 비웠는데 그 교회에서 요청이 왔다 내한테. 그러니까 네가 갔으면 좋겠다. 또 그렇게 얘기하세요. 제가 똑같이 이야기했습니다.
목사님, 지금 청년들이 조금 힘을 내서 모이고 있는데 제가 가면 얘들은 어떻게 하죠? 여러분, 오해 없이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 당장 내 이익을 찾아 떠나는 것보다는요, 한창 힘을 내어서 모이고 있는 청년들을 지키는 것이 목회자의 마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목회자는 항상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되죠. 당연하죠. 근데 제가 한 가지 놓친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물론 저에게 인천이나 지방에 있는 교회 담임으로 35, 36에 오라고 해도 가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죠. 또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는 가봐야 합니다. 근데 하지만 중요한 것은 저는 그러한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해서 청년들을 지키고 제가 나가면 마치 그들이 길 잃은 어린 양과 같이 방황할 것에 대해서 염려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제가 그 청년들의 주인과 같이 생각했다는 이야기죠. 제가 좋은 말로 표현해서 부모같이 생각한 거죠. 여러분, 이 이야기에서 제가 무엇을 간과했는지 아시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청년들은요, 하나님의 양입니다. 근데 저는 마치 제 양인 양 생각했다는 거죠. 물론 저는 하나님의 양들을 하나님이 맡겨놓은, 그래서 하나님과 동일한 마음을 가지고 양들을 돌보며 살아가야 되는 목자가 맞습니다. 하지만 제 자신도 주님의 양이죠. 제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지방이든 인천이든 그 어린 나이에 담임으로 갔다면 그 청년들은 제가 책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책임지시죠. 왜냐하면 그 청년들은 그분의 양이었으니까요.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의 몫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대부분 저와 같이 하나님의 몫까지도 내가 감당해야 할 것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정작 내가 감당해야 할 부분에 대해서는 방관하는 일들이 있죠. 우리가 우리의 기도의 삶에서 승리하는 방법은 하나님의 몫을 인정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참 어렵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나님의 몫과 내 몫에 대해서 분명히 보여주는 것이 성경에 나옵니다. 여러분, 다니엘서 3장 17절과 18절에 보면요, 세 명의 청년이 등장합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라는 세 명의 청년이 나옵니다. 이 청년들이 어떤 얘기를 하느냐 하면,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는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여러분, 이 이야기가 어떤 이야기인지 아시죠? 느부갓네살 왕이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라는 사람이 두라 평지에 자기 신상을 만들어 둡니다. 그리고는 모든 백성들을 향해서 자기 신상에 절하게 해요. 절을 하지 않으면 옆에 만들어뒀던 풀무에다가 집어넣어 버리는 겁니다. 왕의 명령을 거역했으니까 불태워 죽이겠다는 얘기죠. 첫 번째 나팔을 불었을 때 모든 백성들이 그 신상에다가 절을 했습니다. 근데 세 명의 청년이 절을 하지 않죠. 만약에 전체가 서 있고 세 명이 앉아 있었다 그러면 아마 구별이 되지 않았을 겁니다. 근데 전체가 앉아 있고 세 명이 서 있다 그러면 그것은 구별이 되죠. 그때 이 세 명의 청년들이 했던 이야기가 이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뭐냐면, 왕이요, 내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를 분명히 왕의 풀무에서 구원해 주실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몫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그 풀무에서 구원해 주지 않는다고 해도 우리는 당신의 신상에게 절할 수 없습니다. 그것이 내 몫입니다. 나는 내 몫을 하겠다는 이야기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몫을 하시겠지만, 그리고 그 하나님의 몫이, 하나님의 일하심이 내가 원하는 방법들대로 되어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나는 그 하나님을 향한 내 마음을 포기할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런 믿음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이미 복음에 대해서 알고 있죠. 그리고 복음의 능력과 혜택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의 신앙은 단순히 신앙생활을 잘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서 뭔가 세상과는 달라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할 때, 아, 저 사람 신앙이 좋아, 거기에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조금은 달라져야죠. 조금은 달라야 된다는 거죠. 왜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 뒤에는 누가 계세요? 하나님이 계십니다. 조금은 달라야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 내가 나의 몫을 감당해 간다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몫을 하실 겁니다. 그 하나님을 여러분이 신뢰하시고 살아가십시오. 두려워하지 말고 떨지 마십시오. 담대하게 나아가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승리하게 하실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